뭐 이제 빈틈이 한 칠십 번 정도, 어?
음.
맞아. 눈부심 제대로 하고.
나나나나나나나. <laughs> 안녕.
Con kêu ta tên gì?
네.
<laughs>
유리. 유리.
안 돼요.
네, 여러분, 오늘 유리가 기력이 없어가지고 네, 같이 어, 우리 한의원에 와, 왔어요. 오늘 처음으로 한국 어, 자기 chưa bao giờ đám cưới chưa?
Ừm, một lần.
Một lần.
Ờ, đầu ở đầu.
Ờ.
Ờ.
Ờ, nhưng mà bác sĩ Hàn Quốc thì đầu tiên đúng không?
Ờ.
어.
<laughs>
네, 오늘 처음으로 한국 박사님, 한국 네, 원장님한테 받습니다. 자, 함께 가보시죠. 네. 건강하셨습니까, 박사님?
네, 네, 잘 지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문진표 작성.
네, 베트남 사람들이 좀 혈압이 좀 낮더라고.
네.
좀 이게 일반적으로 지금 어, chín mươi ba, 어, sáu mươi bốn, 어?
Yeah. À.
거의 탑?
À.
음.
어, 탑. 그 대신 이 심박동은 또 빨라.
Yeah.
음.
그러니까 이게 에, 이런 증상이면은 대개 이제 그 피로도를 많이 느끼는.
네. 음.
뭐 이제 빈틈이 한 칠십 번 정도, 어?
음.
어, bảy mươi 정도 뛰면은
Ừm.
음.
좋은데 지금 이제 이 정도 뛰니까 조금 이제 그 피로도가
Ừm.
음.
조금 이제 쌓였을 수가 있지.
Ừm.
음.
음. 잘, 잘 먹는데 살이 안 찌는 거야?
Ừm.
Ờ, ăn ăn dột ăn ok mà không không có dâm hay là ăn không ok?
Ừm.
Không đúng giờ.
Ờm, ăn thì cũng ăn bình thường. Ừm.
아침은 안 먹고요.
Ừm.
자기가 생각할 때는 어, 자기가 생각할 때는 보통 사람들처럼 먹는데요.
Ờ, không ăn sáng.
똑같이 먹는데, 음,
예, 시간도 저, 뭐 동시에 뭐 정시에 먹고.
그래도 그렇게 먹고 그러면 살이 좀 쪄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요.
신경, 신경을 좀 과다하게 많이 쓰는구나.
음,
어?
Ừm.
suy nghĩ nhiều.
깐당, 깐당 이런,
Chắc là ăn do ăn uống, uống ít nước.
물을 요새 조금 먹은 조금 먹었대요. 원래 많이.
음, 음, 음.
음, 확실히 그, 어, 어떤 몸에 그 영양분이 흡수되는 거는 좀 부족해.
아, 아,
원래 이게 설태가 있으면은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백태, 에, 백태가 많이 습하게 끼면 안 되지만은 그런 게 좀 이렇게 그 적게끔 태가 가라앉아야 되는데 태가 있어야 건강한 거야, 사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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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태가 없거든.
음, 어,
그러니까 이 설질만 보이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어 몸에 그 영양 흡수가 좀 덜 되는 거지.
어, 덜 된다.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들이 만약에 뭐 팔, 구십 퍼센트의 영양 섭취가 된다고 보면은 우리 저 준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육십 퍼센트 미만?
어,
그러니까 남들과 똑같이 먹는다 그래도 그게 영양으로 다 이렇게 안 쌓이는 거야.
음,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골고루 먹진 않는 것 같아요.
어, 어, 편식을 좀 하는구나.
예,
먹고 싶은 것만.
Kén ăn, giống như lựa chọn.
예, 아, 맞아요.
예, 이제 그런, 에, 내가 보기에는 좀 이제 그 성격이 그 그냥 평범하진 않거든.
음,
좀 급해.
예,
급하고, 어, 그 다음에 어떤 그런 이제 그 나름대로 갖고 있는 그런 이제 그 성취욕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 그거를 계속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그 어떤 내 몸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지금 이제 필요한 거는 내가 볼 때는 운동 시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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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제,
응? 이제 운동을 그 조금 그 시간이 좀 일하는 시간이 바빠도 어 지금부터 조금씩 이제 투자를 좀 해야 나중에 이제 결혼해서도 이제 고생을 안 지.
음, 음, 음,
아침이 안 먹는 거야. 그 뭐 한국이나 여기나 뭐 같으니까 그거는 이제 별 문제가 안 되는데 그래도 어 그 영양 섭취를 맞게끔 음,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좀 이제 좀 필요하지.
음, <laughs> 음, 음, 음. 와, 우와, 멋지다. 유리야, này bác sĩ tự làm.
À, wow.
Ừ. Nóng nóng. Ừ. Uống nhiều uống thì tốt sức khỏe.
Ừ. Mà Yuri thích mấy kiểu giống như
Ừ.
응.
Ừ. Bệnh nhân có sợ không? Không sợ hả?
à, nóng nóng.
Ừ. À, vậy hả?
이게 이제 지금부터 시작해서 한 사십 분 정도.
어, bốn mươi phút 저기.
응. 뜨거우면은 얘기해야 돼.
음, nếu nóng thì đừng có chịu nói.
진짜 잘하네. 응?
<laughs> 아까 무섭냐고 물어보니까 안 무섭대요. Giỏi, bác sĩ nói là giỏi. Có nóng không? Nóng thì nói nha.
어, 흙으로 구운 이제 그 와지와 그 와 위에 이게 이제 그 왕뜸인데 여기서는 이제 실내가 되다 보니까 연기가 나는 그 쑥을 못 써.
예. 네. 네. 아.
다 버려.
네.
예전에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거를 대용하는 무연뜸.
아.
그러니까 이, 이 뜸에 이제 쑥하고 그 천연 재료만 과서 이제 만든 건데 이게 보통 이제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어 사십 도에서 최 맥시멈 올라갔을 땐 백 도까지.
예. 네.
그래서 통상적으로 한 육십 도에서 팔십 도 사이를 지금 맞춰주는 거야.
네.
체질에 맞게끔. 그렇게 되면은, 어, 첫째는 이게 이제 장의 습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혈액순환을 이제 잘 되게 해주고,
네. 요새는 또 배가 많이 차잖아요.
차지, 냉하고, 얼음물 먹지.
예, 예. 예.
견딜만 하지?
예.
응. 맞아. 눈부심 제대로 한번 좀.
잘 자네요. 어, 자기 như vậy. Ờ, mấy mấy lần nữa nha. Ừ.
이 시간까지 뜸 뜨느라고 기분이 어땠어요?
네, 음, 기분 좋아요.
Cảm thấy, ờ.
기분 좋아요?
<laughs>
건강.
어, 띵감,
아, 건강하고.
Ờ, ờ, sức khỏe tốt, cảm thấy tinh thần 좋아.
띵감 또. 음.
<laughs> 운동.
<laughs> Vận động 많이.
음, 어, 타협 많이 많이, 어, 그 다음에 건강식 많이 먹고,
<laughs>
<laughs>
어, 해서 조금 살 좀, 좀 키워야, 어,
어, 어.
À, 음, 네.
살 좀 키워야 이제 또 애기도 낳고 그래야 돼.
<laughs> 내 con.
어? 결혼도 하고. 어, 예,
음.
메시지 감사합니다.
에, 에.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Xin chào. <laughs> Quay vlog.
Quay vlog qua.
<laughs> Yeah. Quảng cáo, quảng cáo. <laughs> Anh Hải, bạn gái. À. 천 킬로미터에 한 번씩 갈아줘야 된다고 하네요. Tên luôn trời 와, cảm ơn anh nhiều nha. 야, 여러분 여기 hai anh hai 여기 잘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눈부시는 장어탕.
음, 건강하세요.
Nóng. À.
우와.
Chút.
음.
또 해장해야 돼.
<laughs>